자, 여러분, 시장이 반등을 보여주면서 지금 이 업비트 있죠. 업비트에서 아주 뜨겁게 떠오르고 있는 섹터가 어딘지 아시나요? 자, 바로 이 지적 재산권 관련 블록체인 레이어 1 섹터인데요. 자, 그 중에서도 벌써 세력들의 막대한 수급이 쏠리고 있는, 진짜 어마어마한 수급이 몰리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을 통해서 수급이 쏠리며 단기 폭등을 앞두고 있는 종목 하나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자, 그 전에 지난주 주말간 챙겨갔던 수익들부터 제가 빠르게 인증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지난주 금요일날 제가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드렸던 칠리지죠. 상단 매물대 돌파 테스트를 이어가면서요, 10%에 가까운 단기 수익을 확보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지난주 토요일날 오전에 이 플라즈마는 18% 수익, 모나드는 7% 수익, 자, 바로 이어서 오후에는 노미나의 8% 추가 수익, 그리고 어젯밤 9시에 테조스에는 5% 단기 수익 추가적으로 있었고요. 그리고 지난 주말간 이렇게 정보방에서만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무댕이죠. 이 무댕은 15% 추가 수익까지 해서 이 지난 주말간 남들처럼 놀고 챙겨간 수익률만요, 무려 60%가 넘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자, 여러분들께서 딱 며칠 전에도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으로 입장하셨다면요, 앞서 보셨던 이 60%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수익들은요, 전부 다 똑같이 챙길 수 있었던 수익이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아직도 이런 수익을 눈앞에서 구경만 하고 계셨다면요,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실시간 현물 정보방으로 빠르게 입장해 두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될 이번 불장 있죠. 이번 불장에서 폭발적인 수익을 매일매일 함께 챙겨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시켜드릴 이 세력들의 수급이 터지고 있는 종목은 자, 바로 스토리코인 가져왔습니다. 자, 결론부터 빠르게 좀 말씀을 드려보면요, 이 엄청난 수급을 기반으로 추가 폭등을 앞두고 있는 종목인데요. 자, 그러니까 반드시 오늘의 짧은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먼저 이 날봉으로 좀 보시게 되면요, 이 작년 9월 중순 고점을 기준으로 수개월 동안 말도 안 되는 하락세가 지속해서 이어져 왔던 게 보이실 거예요. 물론 이제 중간중간 이런 좀 반등세가 나와주긴 했지만 하락 추세선 저항을 완벽하게 돌파하지는 못하면서 어마어마한 하락세가 좀 이어져 왔었죠. 자, 그러다가 이 지난달 크리스마스를 기점으로요, 최하단 매물대 라인에서의 안정적인 지지를 받아준 이후에요, 상승으로 추세를 완벽하게 돌려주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게 지난 하락 당시 이 진짜 가격이 10분의 1 수준까지 빠졌잖아요. 자, 근데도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거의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이 지난달 최하단 매물대 라인에서의 이 지지 반등을 바탕으로 어마어마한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기 시작을 했죠. 세력들의 매집봉까지 완벽하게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 결과 하락 추세선 및 3,000원 주요 매물대까지 완벽하게 상방 돌파를 하면서 지금은 이 지지 반등을 통해서 추가 상승을 이어가고 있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자, 이번 반등 과정을 통해서 단기 이평선들 골든크로스 나와주었고요. 그러면서 지금은 61선까지 돌파 테스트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 만큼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날봉에서 4시간 봉까지 좀 보시게 되면 4시간 봉상 중단기 이평선들의 정배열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장기 이평선까지 추가해서 보시면 상승 신뢰도가 매우 높은 이러한 골든크로스까지 연이어 나와준 점을 봐서 지금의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의 추가 상승 랠리가 나와줄 가능성 너무나도 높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안정적으로 바닥을 받쳐주면서 연이은 양봉이 이어지고 있는 지금의 구간에서요, 저와 함께 분할 매수로 오늘의 스토리 접근을 하신다면요, 다음 위쪽 매물대까지 상승을 전부 다 수익으로 연결을 시켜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영상만으로는요, 이후에 one-way 슈팅으로 올라가 줄 수도 있고요. 또는 아무래도 중기 이평선이 위치를 해 있는 만큼 맞고 눌림 이후에 다시 한번 올라가는 식의 이런 식의 변동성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 전략은 전부 다 고정 댓글에 있는 제가 현물 정보방을 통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늦기 전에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까지 입장을 하셔서 오늘 이 스토리를 통한 추가 수익까지 안정적으로 좀 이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올해가 시작한과 동시에 시장에 뜨거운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만큼 자, 작년보다 조금 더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요, 정말 앞서 보여드렸던 60%라고 하는 수익들을요, 여러분들께서도 매일매일 저와 함께 이어보실 수가 있으실 테니까요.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좀 스토리 코인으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저는 잠시 후 현물 정보방 실시간 브리핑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